읽어 주십시오. 시작. 참으로 행복자로다. 여러분들 자신이 행복자라고 믿으십니까? 아멘하는 게, 예, 감사합니다. 아멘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만은 우리 신명기 33장 29절 다 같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구원받은 백성을 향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또한 저주를 내려라고 했지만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기를 민수기 22장 12절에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들이 어떤 복을 받은 자들인지를 발람의 입을 통해서 말하게끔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이 과연 무엇입니까? 행복이 과연 뭘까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 행복에 대해서 많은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지길 원하지만 행복이란 무엇인지 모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서 무엇을 해야, 누구를 만나서 행복하게 살까? 그래서 사람들은 그 행복을 찾기 위해 각각 자기의 신념을 붙잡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행복에 대한 왜곡된 오해들이 우리 삶 뼛속 깊이 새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오해들은 각자가 그 오해로 말미암아 각자가 처해져 있는 상황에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무엇인가 열심히 정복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밟고 일어서려고 합니다. 오르려고 합니다. 한탕, 한방, 대박, 그리고 쉽게 좋은 성적을 얻어내고 어떻게 하면 좋은 학교에 쉽게 합격을 하고 또 좋은 직장에 취직할까? 그리고 젊은 여자들은 어떻게 돈 많은 남자를 꼬시고 그들에게 뭔가를 얻어낼까? 그리고 그것을 얻어다면 행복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정복하지 못하거나 그것을 얻지 못하면 엄청난 불행을 느낍니다. 괴로워합니다. 슬퍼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정상에 올라 야호 하고 외치며 행복을 만끽하는 순간을 만나기도 합니다. 학교에 합격을 하거나 입시에 합격을 하거나 좋은 성적을 얻거나 내가 찍은 것이 맞거나 또는 취직하거나 결혼을 하면 야호라고 외칩니다. 그 순간 잠시 행복을 느낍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정상을 바라보면서 정복의 욕망을 키웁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정복하기 위해서 행복을 찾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또 다른 그 정상에 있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 보면 행복해 보이니까, 아, 내가 지금 오른 산이 잘못된 곳이구나, 잘못 올랐구나, 여기가 아니었구나, 아, 나는 여기가 행복한 줄 알았는데 여기가 아니라, 아, 저 사람들이 오른 저 산이었구나 하며 그 산을 오르기 위해서 지난번 살아왔던 또 겪었던 시행착오들을 또 겪으면서 그 산을 정복해 오릅니다. 그러나 거기에 올라도 행복은 없습니다. 왜 이럴까요? 진정한 행복은 정복한 정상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곳에 올라서 이제 행복을 취하겠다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면 이미 우리의 젊음은 사라지고 없습니다. 때늦은 뒤늦은 깨달음으로 이릅니다. 아, 내가 지금까지 붙잡아 왔던 것, 이곳에 오르기 위해서 얼마나 수고하고 고생했던 것이 다 헛된 것이구나 라고 하며 인생의 허망함을 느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12장에 솔로몬이 한 말씀 있지요. 아까 예배 시작을 했을 때 제가 읽어드렸던 것처럼 솔로몬 왕이 이렇게 말했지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왕으로서 부, 귀, 영화 그리고 즐거운 것을 모든 것을 누려봤습니다. 수많은 궁녀들을 거느려봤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헛되다는 것을 그는 느끼고 고백한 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결론부터 내려드리면 행복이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함께하는 과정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문구의 과정이라는 단어에 포인트를 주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과정. 마태복음 18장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 이게 그 과정 가운데 가장 큰 위로라는 사실입니다. 결론을 도출해 보면 어떤 목표를 향해서, 꿈을 향해서, 어떤 표대를 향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느끼는, 또 함께 하는 것을 즐기는 그런 삶이 인생의 해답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광야 40년 생활을 돌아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행복한 삶이었습니까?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누렸던 애굽에서는 고기도 있고 그리고 따뜻한 아궁이 있어서 그들은 쉴 곳 있었습니다. 광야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추웠습니다. 헐벗었습니다. 못 먹었습니다. 쫓기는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뱀에 물려 죽어야 하는 그런 순간도 있었습니다. 마실 물도 제대로 없어서 그들이 찾는 물은 늘 쓴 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광야 40년이 행복한 삶이었을까요? 그러나 신명기 33장 29절에 이스라엘이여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말을 합니다. 발람을 통해서 저주를 받아야 할 입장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광야 40년 생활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임마누엘, 임마누, 임마누 함께한다. 엘, 하나님과 함께한다. 이 의미가 바로 그들 광야 40년 삶 가운데 뼈저리게 체험으로 느끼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먼 세월이 흘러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임마누엘입니다. God be with us, be with us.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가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며칠 전에 뉴스를 보니까 17세 아이를 낳고 여자가 20세 남자랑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살아가는데 아이를 낳았는데 부모로부터 축복을 받지 못했습니다. 부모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또 아이를 키우는데 별 도움을 얻지 못했습니다. 시부모나 뭐 친정이나 뭐 장인 장모나 다 그들을 저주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부, 젊은 부부에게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아이를 키우는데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서로 죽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기를, 한 달밖에 되지 않은 아기를 냉장고에 집어넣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죽었겠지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아이가 여전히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는 바깥에 나가서 망을 보고 아빠는 그 아이의 목을 졸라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형량이 떨어졌습니다. 남편은 성인이라서 12년형을 받았는데 그 엄마는 5년형밖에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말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검찰이 소송을 걸지 않았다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떤 사람은 그 애기 엄마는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그렇다, 판단력이 흐려서 그렇다 부터 시작해서 항소를 해도 무슨 원칙인지 몰라도 어떤 원칙에 의해서 한번 형량이 떨어지면 그 형량 이상을 줄 수 없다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검찰이 항소를 해야 되는데 항소까지 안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이 많아요. 검찰이 자기 역할을 하지 못했다, 잘라야 된다, 이런 말도 많은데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참 안타까웠습니다. 이들이 얼마나 불행할까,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죽이고 나서 그 죄책감 얼마나 힘들까. 그리고 온 국민이 댓글을 답니다. 그들을 저주하는 댓글들을 봅니다. 과연 행복이 어디에 있길래 저들은 저렇게밖에 할 수 없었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 인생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제 인생도 참으로 고달픈 인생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알다시피 제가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고아로 결혼을 하기 전까지 15년을 살아왔습니다. 사실 결혼하기 전까지 저는 키도 작아서 장가도 못 갈 줄 알았습니다. 외로웠습니다. 부모가 없기에, 돈도 없기에, 능력도 안 되고, 키라도 커가지고 뭔가 노가다를 하거나 뭔가 큰 짐을 좀 들 수 있어서 어떤 직장을 가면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작고 볼품이 없으니까 인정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늘 불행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젊은 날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 불행이 부모가 없기 때문에, 돈이 없기 때문에, 키가 작기 때문에, 그리고 학벌이 되지 않아서 불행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내 인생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불행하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일주일 동안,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가 얼마나 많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찾았습니까? 어떤 사람이 이런 말합니다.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Oh my God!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게 하나님을 찾는 모습일까요? 주여! 주여, 주여. 여러분, 이처럼 한탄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하나님을 찾는 것일까요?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하는 말은 그냥 놀라거나 한숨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을 조롱하는 문구로 쓰여지는 그런 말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코미디언들이 개그 콘서트나 보면 할렐루야라고 외칩니다. 이게 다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이지요. 그들에게 과연 하나님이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추구하는 것은 인기와 돈, 명예입니다. 그 한마디의 말로 인해서 사람들이 웃을 때 웃을 때 자기 이름이 알려지고, 그리고 자기 이름이 알려지면 불려다니면서 돈 벌고, 그리고 좋은 여자 만나고 좋은 차 굴리고 좋은 직장만 하고. 여러분, 그들에게 하나님 있는 것입니까? 믿음이 있노라고 하면서 주여 주여 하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 받지 않는다라는 고 마태복음 7장 21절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다 같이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멘입니다. 그렇지요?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그 말씀을 새기고 그 말씀을 인정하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순종할 때, 뜻대로 살아가겠다고 결심할 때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의 입술에 그저 뭐 주여 주여 한다라고 해서 될 일이 아니라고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중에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설교를 듣고 그리고 그 설교와 말씀에 푹 빠져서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쁜 삶이면요, 이런 생활을 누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 직장 다니며 상사 눈치 봐야 되고, 오늘 업무해야 되고, 오늘 숙제해야 되고, 시험 쳐야 되고, 사람들 만나야 되고, 밥 먹어야 되고, 또 사람들 눈치 봐야 되고, 심부름해야 되고, 정신없지요. 거기다가 죄악 가운데 있으면 더더욱 어렵습니다. 죄를 짓거나 하나님 앞에 불충한 죄를 지으면요, 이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묵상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끄러워서 하나님께 기도가 안 돼요. 그렇죠? 영적인 여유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걸까요? 여러분, 다윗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는 젊은 날에 죄로 말미암아 큰 고통을 받은 자입니다. 다윗은 이 고통을 언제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냐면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의 참 왕이 되었을 때 그때 고통을 받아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12지파로부터 인정을 받아서 왕으로 추대받았어요. 그래서 왕국을 확립을 하고 그리고 사업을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성읍 몇 개를 블레셋과 가나안 사람들에게 빼앗겼던 것을 전투를 해서 다 빼앗아요. 왕이 되어서. 그리고 여부스 사람이 점령하고 있던 그 예루살렘 성을 탈환합니다. 그리고 그곳을 들어갑니다. 얼마나 대단한 왕입니까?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딱 지키고 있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막 쳐들어옵니다. 두 번이나 쳐들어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그것을 다 이겨냅니다. 왜? 젊은 날에 그가 겪었던 수많은 경험에 의해서 이제 전쟁은 별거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는 살만했습니다. 이제는 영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기럇 여아림 땅에서 법궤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춤을 춥니다. 다 이루었다. 이제 행복하다. 나는 나같이 행복한 자가 누가 있으랴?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춥니다. 바지가 벗겨질 정도로 춤을 춥니다. 다윗 왕은 잘 나가는 인생이었습니다. 행복한 인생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다윗 왕은 이제 다윗 왕을 보면서 부러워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다른 왕들도 부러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왕들은 다윗에게 찾아와서 공물을 바치면서 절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때부터 죄를 짓기 시작합니다. 우리아의 아내를 취합니다. 큰 범죄를 지릅니다. 암몬 전쟁 때 그는 대낮에 잠이나 자고 여자를 취합니다. 남의 여자를 취합니다. 밧세바의 목욕하는 장면을 보고 음욕을 일으켜 결국 간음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남편인 우리아를 저 전쟁터에 내몰아서 죽게 만듭니다. 그리고 거짓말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하나님으로부터 한 사람이 옵니다. 나단 선지자가 와서 양의 비유를 들어서 범죄한 자를 고발합니다. 다윗은 그때 대노합니다. 그렇게 남의 양을 훔친 자가 누구냐? 다윗 왕 당신입니다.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치욕스럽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상황입니까? 그가 누리고 있던 행복은 한순간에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시편 51편에 보면 그가 눈물로 회개하는 장면도 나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는 그의 회개 가운데 그치고 하나님이 숨겨두지 않습니다. 그의 다윗의 가족을 파괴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징계를 내리십니다. 불법적인 욕정으로 말미암아 불효자 왕자가 있지요. 불효자 왕자가 내란을 꿈꾸고 결국 아버지를 욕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 이복남매인 암몬은요, 자기 이복 형제인 딸을 다말을 욕보입니다. 그래서 압살롬은 열받아가지고 그 암몬을 쳐 죽입니다. 형제들, 다윗의 자식들이 서로 강간하고 죽이고 싸우고 가족의 파괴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거기다가 다윗 왕은 압살롬을 살려두었지만, 가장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을 살려두었지만 압살롬은 돌아와서 아버지를 쫓아냅니다. 반역합니다. 아버지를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을 탈출하고 도망합니다. 그가 행복합니까?
그러나 시편 3편을 읽어보십시오. 압살롬에게 쫓기면서 그가 쓴 시편 3편을 읽어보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라고 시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3편에 자세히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가 얼마나 고통 가운데 있는지를 1절, 2절을 읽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과 기도하며 묵상하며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하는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가 느꼈을 때 그가 받는 위로를 보십시오. 그는 가장 큰 고통에 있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은혜로 말미암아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이 행복은 바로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한다는 확신에서 나온 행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 4절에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건 믿음이 아니면 결코 고백할 수 없습니다. 그가 깊이 묵상하고 깊이 체험하지 않고서는 결코 말할 수 없는 그런 고백의 시편이라는 것이지요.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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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성산에서, 그의 처소에서, 그의 교회에서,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서, 그곳에서 말씀으로 응답하시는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고통 가운데 있지만, 압살롬에게, 자기 아들에게 쫓기고 있지만 그는 행복을 찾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함께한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다윗과 같이 혹이나 바쁜 가운데, 죄악 가운데, 연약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되새기고 느낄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자신의 삶을 살펴보고요. 우리 자신의 삶을 살펴보면서 분주하게 사는데 급급하지 마십시오. 뭔가 성취하는데 목표를 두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해서 그 성취하는 것을 포기하란 말이 아닙니다. 그 성취하기 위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찾고 있는가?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 죄를 하나님께서 다 아시느냐 모르느냐? 하나님, 내가 부족한 자입니다. 그걸 깨닫는 그 과정, 그 과정이 바로 함께한다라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진정한 의미라는 것이지요. 그때 무엇을 찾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찾습니다. 설교를 듣기를 원합니다. 그렇지요? 그런 자가 마음이 온유한 자요, 갈급한 자요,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말씀은 없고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의지는 없이 그냥 막 정상을 향해 막 분주히 살아갑니다. 뭔가 한 푼 더 벌어보려고 막 발버둥 칩니다. 다른 사람은 보이지 않습니다. 가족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옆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목표 달성. 얼마나 그 삶이 피폐합니까? 미생이라는 드라마가 하나 있습니다. 요즘 20대, 30대들이 엄청나게 보는 직장인 드라마입니다. 저도 잠시 보았습니다. 그 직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들이 살고 있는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한편으로 그 드라마를 보면서 제가 부끄러웠습니다. 야, 직장 다니는 사람들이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나는 뭐 하는 거지? 하나님, 저는 뭐 하는 거지요? 저는 이렇게 하나님께 되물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저들이 저렇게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저렇게 열심히 분주하게 살아가는데 저들 속에 왜 하나님이 없는 걸까? 저 과정 가운데 저들은 무엇을 얻는가? 과장이 되고 부장이 되고 전무가 되고 사장이 되고 뭔가 성취했을 때 저들은 행복할까? 사장이 되고 회장이 되고 왕이 되면 그들은 행복할까? 대통령이 되고 위정자가 되고 된 사람들이 그들이 행복할까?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전도서 12장 말씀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자의 깨달음이라는 것이죠. 정작 우리는 분주하게 움직이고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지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는요, 말씀과 기도와 묵상을 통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 더 친밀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바쁜 상황에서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만 이루어진다면 그곳에서, 그 자리에서, 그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왜 가족과의 행복을 잊어버릴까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제가 어찌해야 됩니까? 제가 부족한 죄인데, 부족한 아비인데, 부족한 목사인데 어떻게 섬겨야 합니까? 묵묵히 물을 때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쫓기는 가운데서도 왕으로서 모든 채통을 다 잃어버리고 참 비굴한 상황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찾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그에게 위로하셨습니다. 그게 믿음인 것입니다. 아무리 실패해도 좌절해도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다면 외롭지 않습니다. 징벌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감옥에 있을지라도 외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진정한 삶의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주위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가족을 돌아보고 직장을 돌아보고 사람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진짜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그러면 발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행복을 찾지요. 내가 하고 있는 공부 잘 안 됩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일, 사업 잘 안 됩니까? 괴롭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하나님께 되물으십시오. 그러면 가깝게는 가족, 나에게 주어진 건강, 나에게 주어진 생명. 병원에 가보십시오. 암으로 인해서 3개월 선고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그 3개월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가. 삶이 무엇인지 햇볕을 보면서도 그들은 삶의 의미를 찾습니다. 그것이 바로 참 행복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시한부 인생입니다. 얼마나 살지 모르는 시한부 인생, 다 똑같은 시한부 인생입니다. 그러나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언제요? 하나님과 함께할 때. 진정한 행복은요, 하나님과 함께함을 충분히 인식하는 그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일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가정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직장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을 만난다면 참 행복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결코 행복이라는 단어가 퇴색되거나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 시간에 함께 인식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여 참으로 행복자로다. 참 착한 하나로 교회 성도들이여 너희들은 참 행복자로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복을 받은